할렐루야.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장, 사백삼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우리 오백사십육 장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우리 박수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사백이십일 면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나눠서 읽을 때 제가 먼저 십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다 같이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감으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무엘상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성도가 갖추어야 할 덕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은 사무엘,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고 결국 사울이 사무엘에게 왕으로, 왕에게 이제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덕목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셨더니. 어, 사무엘은 그 사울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 미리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사무엘에게 이 오게 될 청년 사울을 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사실도 알고 알려주셨죠. 어, 사실 한 나라의 왕이 누구인지를 내밀하게 알려주신다는 것은 그만큼 사무엘이 하나님과 긴밀하게 어, 교제했다는 뜻일 겁니다. 어, 그 이유는 사무엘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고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사무엘이 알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적어도 사무엘에게는 비밀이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뜻을 사무엘에게는 알려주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이런 관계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되는 방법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은 멀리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궁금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셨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하며 사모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알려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좀 길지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아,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주며 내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났고요. 식사 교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무엘이 어떤 행동을 취했냐면 사울을 상석에 앉힙니다. 사실 아직은 왕이 아니에요. 아직은 사울이 왕으로 하나님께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때입니다. 현재까지 사울은 그저 청년일 뿐이죠. 그런데 사무엘이 사울을 지금 상석에 앉히는 거예요. 그리고 미리 준비한 좋은 음식을 사울에게 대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은 사울을 아주 선대하고 있는 거죠. 어, 사무엘의 입장에서 보면요, 사실 이스라엘 왕이 새롭게 세워진다는 것은 사무엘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왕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무엘이 직접 교제하고 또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소통하면서 나라의 모든 일을 사실은 사무엘이 결정, 물론 하나님이 결정하신 거지만 어쨌든 사무엘을 통하여 결정하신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백성들의 왕이 세워지면 이 사무엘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사무엘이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냐면 나의 영향력을 덜어갈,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영향력을 가져갈 사울을 상석에 앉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울을 굉장히 정성껏 모시고 대접했죠. 아마 여러분이 잘 아실 거예요. 이런 일들이 쉽지 않다는 거. 나의 영향력의 대부분을 가져가게 될 사람들을 선대하는 일, 대접한다는 것, 이게 말로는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사무엘인, 사무엘은 그것을 기꺼이 했습니다. 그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 그토록 예수님을 미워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영적인 영향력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꾸만 글로 백성들의 시선이 모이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막 예수님을 향해서 열광을 하니까 핍박을 한 것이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한 것이죠. 어쩌면 사무엘도 인간적인 서운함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백성들이 다 나에게 와서 어떤 뜻을 구하고 질문을 했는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사울 왕에게 가서 질문을 할 거거든요. 그게 뻔하잖아요. 눈에 선하게 보이잖아요. 그런데도 사무엘은 사울을 상석에 앉히고 좋은 음식을 먹이며 선대했던 것이죠. 이것이 성도의 두 번째 덕목인 것 같습니다. 득실을 따져서 사람을 선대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득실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선대하는 것, 이것이 성도로서의 덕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 어쨌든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신 결정을 나의 이익과 상관없이 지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렇게 하나님을 선, 결국은 이 사울을 선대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선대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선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결정을 선대할 때 하나님께서도 나를 선대하실 줄로 믿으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선하게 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우리 성광 공동체가 되시고 이 새벽 공동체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